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한 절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에, 초대교회 전도자들, 성도들은 시공간을 초월한 사람들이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죠. 숫자는 작아서도 그야말로 로마를 정복하는 그 시대 가장 그 강력한 나라였던 로마를 복음화시키는 그런 역사를 이루었지요. 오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 그대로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성취된 걸 볼 수 있어요. 갈릴리 촌동네에서 예수님께 부름받고 어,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깨닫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이제 누리기만 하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는 게 사실은 불가능한 건데, 에, 이들은 연약하고 숫자는 작아서도 시공간을 초월해서 에, 역사가 일어난 사람이다. 음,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도 똑같아요. 우리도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이 주신 언약 속에 있기만 하면은 지금도 그렇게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영이시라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 일하실 때는 천군 천사를 보내서 일하시잖아요. 이 천사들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활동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알고 잘 누릴 줄만 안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했던 그런 역사 지금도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중에 정말 초대교회 성도와 같은 그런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 우리 찬송 부를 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 있던 우리를 주 안으로 불러들이셨는데 우리가 거기에 거하면서 거기서 어, 잘 누리기만 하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구원받고 천국 가도록 그 정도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부르셨다는 거죠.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리라. 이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부르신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살리도록 그래 부르셨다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이 정말 주 안에 거하는 삶이 계속되면 많은 간증거리가 나오게 돼 있고요. 여러분의 모든 삶은 전도로 바뀌게 돼 있어요. 세상에 다른 일들은 다 시시하고, 야, 이 복음을 가지고 이 사람 살리는 거구나. 이 사람 살리는 일이 내가 할 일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건 다 수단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능, 뭐 건강, 물질, 모든 거, 자리, 이런 건 전부 수단이에요. 목적이, 아, 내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은 이 생명 살리는 전도구나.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속에 있기만 하면은 그렇게 된다. 전도는 무슨 방법이 아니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그 언약 속에만 있기만 하면은 다 되어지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절대적인 언약, 우리가 날마다 그 안에 거하고 누려야 될 언약이 뭐냐 할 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이죠. 여러분은 이 안에, 이 안에 있으면서 계속 이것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첫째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은 오직 그리스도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에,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저주에서 해방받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났다. 그래서 이것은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이 이 첫 번째로 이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마음에 영접을 해버리면은 여러분은 이제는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오셔서 영원히 내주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이 할 일이 뭐냐? 사실은 그때 다 끝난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고 하면은 우리 인생은 다 끝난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다른 거 누리지 말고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서 계속 누리게 되면은 뭐가 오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건 뭐죠? 사탄의 나라가 깨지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치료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나라가 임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꾸준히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내게도 내 가정에도 내 직장에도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응답이 되는 거고 치료가 되는 거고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은 어디 가든지 그리스도만 누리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까지, 저 땅끝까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성령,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오직 성령이 역, 먼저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거다고, 너희들의 길을 인도할 거니까 성령이 역사해 주시도록 기도해라. 이게 이제 세 번째예요. 그러면 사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알고 영접을 한 사람이라면은 사실은 두 가지만 하면 돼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고 성령이 계속 역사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그러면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은 되어지게 돼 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났던 역사, 지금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고 말이죠. 하나님이 바로 이걸 누리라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세상 사람들은 생각할 수도 없는 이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한 역사, 이거를 오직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들에게만 주시는 것이다. 이게 되어야 세상이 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되어야만 산다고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할 일은 이 안에 항상 있으라 하는 거죠. 여러분의 주소가, 그죠? 물론 육신적인 주소는 뭐 따로 있지만 영적인 우리의 주소, 내가 어디에 있으면서 무엇을 계속 누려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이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딱 붙들으셔야 되는데, 바로 이 속에 있으라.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오직 그리스도여야만 되느냐? 성경을 여러분 쭉 보시면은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아담과 하와 첫사람이 사탄에게 속아서 결국은 뭐요? 죄 짓고 하나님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사탄의 말을 들으면 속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 속지 말고 아담과 하와처럼 그런 거에 속지 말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고 말이에요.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만 붙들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은 더 이상 사탄에게 속지 않게 된다. 결국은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왜 그렇게 멸망되느냐? 속아서 그런 거예요. 속아서. 예수 믿는 우리들은 이제는 안 속으면 되잖아요. 안 속는 것은 어, 그리스도 안에 늘 거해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미 사탄의 머리를 깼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그 이름으로 권세를 누리면 된다. 두 번째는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네피림 시대가 왔죠. 온 세상이 문화가 네피림이라. 사람이 뭔가 막 용사 같고 뭐 대단한 인기인 것 같고 막 이래 돼요. 요즘 청소년들이 많이 그렇잖아요. 뭐 어떤 가수가 한번 뜬다 그러면 뭐 그냥, 예? 돈이 얼마나 들든지 간에 그 콘서트 가려고 말이죠. 예? 새벽처럼 가서 줄 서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창세기 육 장에도 그런 거예요. 네피림 시대가 왔는데 거기 따라가지 말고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 속에 들어가 있어라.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으라 그 말이에요. 방주 안에 들어가면 다 살았잖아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완전 노예로, 노예 상태로 빠져버렸죠. 이때 우리 모세를 시켜서 하나님 뭐라 합니까? 광야에 가서 피제사 드려라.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 속으로 들어갈 때 해방이 됐다는 거예요. 피 바른 날 해방됐다. 그 다음에 이사야 육 장 일 절 십삼 절 완전히 이스라엘이 강대국에 포로되고 멸망당했을 때 그때 이사야를 통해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이 임마누엘을 바라볼 때, 임마누엘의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이들이 거기서 해방되게 된 것이죠. 그게 바로 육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나오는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이 열두 사도들이요, 그렇게 삼 년 동안이나 제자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도 아직 잘 못 깨달은 거죠. 아, 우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은 언제 해방되겠습니까? 이들의 관심은 아직 거기에 육신적인 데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그러잖아요.
그 너희 알 바 아니다. 그리고 너희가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오직 너희가 할 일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텐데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된다고 말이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죠. 그때 하나님은요, 전 세계에, 그죠? 시공간을 초월해서요, 전 세계에 흩어졌던 유대인들 중에 갈급한 심령들을 오순절날에 마가다락방으로 다 보내서 그 마가다락방에 한 자리에 앉아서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거기서부터 세계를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됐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문제를 여러분이 해결하려고 하시지 말고 바로 이리로 들어가면 된다 그 말이에요. 네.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 충만. 늘 예수 이름으로 이 속에만 들어가면 거기서 모든 건 다 끝나게 돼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이 답을 여러분도 꼭 붙들고 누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 어떻게 그러면은 오직을 해야 되느냐? 오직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려야 되는데 어떻게, 언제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응답이 보일 때까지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꾸준히 이렇게 그 이름 부르고 기도하면 이런 때가 온다니까요. 틀림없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다고 말이에요. 그 성경에 쭉 보면 알잖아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육 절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는데 거기서 뭐 원망하고 억울하다 그러지 않고 요셉이 이걸 한 거요. 예, 조용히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예, 하나님께서요, 세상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응답을 주셨죠. 요셉을 형통하게 해서 그 집의 밭에까지 복을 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 정말 세계 살리는 인물이 되잖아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 모세가 팔십 세 돼가지고 이렇게 저 미디안 광야에 쫓겨나가서 사십 세에서부터 팔십 살까지 사십 년을 그렇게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보여질 때까지. 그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이에요.
자, 이 말씀을 딱 모세가 붙들고 나가니까 출애굽이라는 대역사가 일어나게 됐죠. 그 전까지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여러분 시간표가 있어요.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 사무엘이요 어린 나이지만은 어, 그 어릴 때부터 이 기도를 깨달은 사람이잖아요. 예, 그래서 사무엘이 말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다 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응답이 사무엘에게 온 것이죠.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어릴 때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들었죠. 그날 이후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다윗에게 일어나게 됐다. 여러분이 이 하나님 주신 절대 언약을 딱 붙들고 누리기 시작을 하면은 그날부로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 십일 절에 보니까 이 엘리사는 다른 거 구하지 않았어요. 내게 성령의 갑절을 달라고. 그래서 이 엘리사는 언제까지 계속 엘리야를 따라다니고 기도하고 그랬냐니까 성령의 갑절이 임할 때까지. 그래서 여기 나타났잖아요. 엘리사는 자기 집에서 조용히 기도하는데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그냥 다 끝내버리잖아요. 천사들이 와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고 저기 사마리아 동네로 보내버리잖아요. 다시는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칠 수 없게 만들어버렸죠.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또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어, 정시기도도 했지만요, 날마다 기도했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다니엘이 언제까지 했어요? 그에게 하나님 주시는 유일한 응답, 하나님의 유일한 계획이 나타날 때까지 그 기도를 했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다니엘을 죽이려는 법이 통과됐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요동도 안 하고 문 다 열어놓고 다니엘은 계속 기도했잖아요. 언제까지? 응답이 올 때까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삼 절에 보니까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언제까지 기도했냐? 이 장에 나타난 그 놀라운 역사 일어날 때까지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언제까지 이걸 누리고 기도해야 되냐? 하나님 주시는 유일한 응답 보일 때까지. 그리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에, 정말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에, 이 세상이 완전히 뒤바뀔 때까지 그렇게 에, 하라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했잖아요.
나는 여기서 조용히 기도하는데 저기 땅 끝까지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기도해라 그 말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요셉이 바로 그런 인물이 됐죠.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니까 총리가 돼가지고요, 그야말로 뭐 애굽을 다 살리고, 그때 애굽이라는 건 세계를 정복한 나라니까 세계를 다스린 총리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에, 자기 형제들도 다 살리고, 그리고 전 세계를 살리는 총리가 됐죠. 그 다음에 출애굽기 오 장 일 절 십이 절 열 가지 기적을 가지고 모세는요, 애굽의 모든 우상 문화를 다 꺾어버렸죠. 사무엘 칠 장에 보니까 사무엘이요, 미스바 운동을 일으켰죠. 미스바 운동이 다른 게 아니잖아요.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끝났다. 다시는 전쟁이 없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니까 다윗은 이 늘 이걸 누린 사람이요. 그러니까 골리앗을 완전히 꺾어버렸죠. 열왕기하 육 장 십팔 절 이십삼 절 도단성에서 이 엘리사는 조용히 자기 집에서 기도하면서 아람 나라 이 세력들을 다 꺾어버렸죠. 싸우지 않고 이겨버렸어요. 다니엘 삼 장, 육 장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니엘이 죽음의 위기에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걸 계속 하니까 정말 바벨론 전 땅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니까 안디옥 교회가 이제 생겨났어요. 이거는 세계를 복음화할 교회잖아요. 그랬더니 아주 그 환란이 생겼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막 감옥에 갇혀서 사형 선고받았는데 오히려 이때 성도들이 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비상한 역사를 일으켜서 베드로 옥에서 건져내시고 그 뒤에 보면 더 놀라운 역사, 저 마게도냐 로마까지 역사 일어나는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뭘 할 수 있는, 우리가 뭘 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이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걸 그냥 알고 그럼 믿고 그냥 누리시면 돼요. 예. 누리면서 여러분이 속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침마다 눈 뜰 때 하나님은 또 어떤 축복을 우리에게 준비하셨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눈 뜨시고, 문제가 오죠. 문제 없는 사람은 없어요. 문제가 딱 여러분 앞에 오죠. 그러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또 예비하셨을까? 예. 옛날하고 달라야 되잖아요. 여러분 주 안에 거하니까. 그리고 여러분 힘으로 안 되는, 절대 안 되는 그런 일이 생기죠. 이때는요, 하나님이 어떤 큰 계획을 또 준비하셨을까? 이렇게 기대하시라고 말이에요. 음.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뭐 큰 사건이 벌어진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그 뒤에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미리 알고 누린 사람이 요셉이고 다니엘이고 그렇다고 말이에요. 지금도 똑같죠.
베드로가 감옥 갇혀서 뭐 죽는 줄 알았더니 기도했잖아요. 그랬더니 더 그 뒤에 큰 더 역사 일어났죠. 하나님은 여러분 실패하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주신 언약은 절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응답이 여러분 앞에 보일 때까지 꾸준히 그리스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진짜 이걸 누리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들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남은 자가 되시고, 그리고 세상에 미련이 없는 이 그리스도만 누리는 그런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시고, 그리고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이 흑암 세력을 꺾는 그런 정복자가 되셔서 정말 여러분 때문에 교회도 살고 이 땅을 살리는 그런 역사 일어나길 바랍니다. 이거를 어느 시간에만 누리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 하나님 우리에게 누리라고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라 그랬으니까 여러분이 정말 시공간 초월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